뭐 하시고 계시죠?
저 여러분 노는 거를, 아니 여러분 노는 게 아니라 여러분 일하는 거를 제가 놀면서 볼 수는 없어가지고 도우러 왔습니다.
섬은 사람들 많은데 그 뭐 먹어야 될 그 가려고 하면 눈치가 보인단 말이야. 젓가락을 들 때 굉장히 좀 신경 써야 되는데 앞에 한 그릇 두고 딱 먹으면 얼마나 좋아.
너무 많아서
뜨끈하게 먹으면. 어.
일 년 동안 활동을 마쳐본 소감은 생각보다 힘들고 생각보다 안 힘들어요.
내가 바로 해?
네.
제 그 오늘 십이 기 오티가 있는 날입니다. 좀 당황스러운데 좀만 좀만 이따 합시다. 빨리 일 년 더 하지?
네?
일 년 더 하자.
아닙니다.
사람 일 년 더 하는 거 아니었어?
일 년 동안 행복했고요.
아, 지금 생각나는데 멘트를 하려고 했단 말이야. 멘트를 하려고 했던 게 뭐냐면은 좀 앞쪽에 좀 멋있는 말을 하고 싶었어. 그게 뭐였냐면 이제 딱 우리 학생 십이 기 친구들 지원서를 보고 감동받았다. 그래가지고 이제 우리의 영향도 있고 전 기수의 영향도 있을 텐데 이제 여러분도 열심히 활동해서 여러분의 차기 기수에게 딱 이제 여러분이 생각하는 날이 오기를 바란다.
아.
이런 선순환이 반복되길 바란다. 라고 말을 하려고 했는데 까먹었어.
음, 예, 아, 뭐 스카우터 소감이라 어, 하기 전에 목표를 가볍게 세웠던 게 있었는데 우리 스카우터 십일 기 친구들과 모두 친해지는 게 제 작은 목표였는데 또 제가 스카우터 개그 담당이다 보니까 저의 그런 부드러운 유한 성격 덕분에 다 친해질 수 있지 않았나. 안 그래, 정현아?
아, 당연하죠.
그치? 어, 그럼 그럼 그럼.
아, 그럼요.
예, 그래서 너무 좋았습니다, 스카우터. 특히 입시의 도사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우리 엄마 친구 아들 딸들에게는 자랑스럽게 서울시립대학교에 대해서 설명해 줄 수 있는 그 정도의 커뮤니케이션 능력은 기를 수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예, 오늘 오티 진행하셨는데 소감이?
일단 굉장히 좀 감회가 새롭네요. 좀 센치해지기도 하고 십이 기 친구들한테 스카우터를 넘겨주다 생각도 하니까 작년 저희 오티에서의 그런 처음에 어색했던 순간도 기억이 나고 학생들 이제 어색한 거 보니까 좀 귀엽기도 하고 저희를 이어서 열심히 활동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희도 언제든 준비가 돼 있으니까 인원 필요할 때 언제든 불러주시면 가겠습니다.
질문해줘야죠.
네, 일 년 활동하신 소감이 어떠세요?
아, 진짜 이게 시간이 참 빠르네요. 진짜 오티도 오늘 했는데 저 작년에 오티 한던 것도 생각나면서 일 년이 약간 좀 그 있잖아요. 사람이 죽었을 때 데자뷰처럼 다 흘러간다고. 오늘 일 년 동안의 그 보람차고 많은 활동들이 다 갔던 것 같고 이제 일 년 동안 활동하면서 많은 사람들을 만날 수 있어서 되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
잠시만요. 메이글즈 대장 주마등 아닌가요?
아! 누나 자막 좀 주마등!
죽어서 대상 네가 죽어서 대상. 음, 사실 작년 이맘때쯤에 면접을 보고 합격을 했었는데 그 당시 면접 때 수험생분들에게 깃털 하나하나 달아드리고 그리고 그 가능성에 날개를 드리, 달아드리는 스카우터가 되고 싶다고 말을 했었어요. 그렇게 많은 수험생분들을 거치고 학부모님들을 만나고 나서 그분들에게 가능성을 다- 달아드리는 제 모습을 보고 저 스스로도 많이 성장할 수 있는 것 같아서 어, 좋은 추억을 많이 남기고 간 것 같습니다.
십이 기에게 한마디 해준다면?
어, 다른 건 모르겠고 어, 저 같은 개그 담당이 한 명쯤 있어야 되지 않나.
십이 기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면?
어, 앞에 미드 형이 개그 담당 말씀하시던데 저는 이제 스카우터의 만담 담당이었기 때문에 저 같은 만담왕이 한 번쯤 있었지 않- 않으면 좋지 않을까.
일 년간 활동하신 소감이?
아, 오늘 오티를 하는 거를 봤는데 되게 어색어색한 분위기가 진짜 저, 저도 저 오티 할 때도 저랬나 싶었을 정도로 진짜 그 어색함이 다 보이더라고요. 근데 그거는 이제 더 입시 준비하면은 다 서로 친해지고 이제 하다 보면은 팀워크가 제일 중요한 거니까 네, 얼른 친해져가지고 같이 스카우트 활동 열심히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스카우트.
아, 얼굴 근육이 멈췄어요.
음, 십이 기 분들이 일팔, 일구 학번 분들이 많다 보니까 아직 뭔가 새내기스럽고 이제 그런 모습이 보이는데 그렇지만 스카우트 십일 기의 귀염 담담이 저를 이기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많이 분발하십시오, 십이 기 분들.
기장하면서 많이 힘드셨나요?
힘들었죠. 힘들었는데 제가 좋아하는 말이 있습니다. 니체가 한 말인데 나를 죽이지 못하는 고통은 나를 성장시킨다라는 말이 있어요. 이거를 좀 되새기면서 어떻게 됐던 것 같습니다. 카메라 어디 가나요?
더 이상 카메라 못 보는 것 같아.
카메라!
카메라 못 보는.
카메라!
그 디자인 하나 해야 되는 거 있거든? 아 맞다 맞다 그거 단톡방 단톡방.
저요? 언제까지 해야 돼요?
내일 모레까지 돼.
어, 내일 모레요?
내일 모레 크리스마스.
아니요. 너무 가혹한 거 아닙니까? 안녕하세요. 저는 <laughs> 스카우터 십일 기 경제학부 조수정입니다. 이천십구 년 동안 스카우터 활동을 하면서
열한 명이면 어떻게 써야 돼?
어, 굉장히 많은 어 잠시만요. 저 생각한 게 하나도 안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스카우터 십일 기 조수정입니다. 어, 지난 활동을 돌아보면 바쁜 듯 안 바쁜 듯 되게 정신없이 보냈던 것 같은데 십이 기 분들 그리고 앞으로 더 있을 스카우터 후배님들 다른 생활과 잘 조율해서 진지하게 또 즐겁게 이 활동에 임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어, 이거 찍고 있는 거예요? 아, 진짜요? 일 년 동안 좋은 사람들이랑 같이 많은 활동 한 것 같아서 좋았습니다. 여러 행사하면서 배우는 것도 많았고 되게 즐거웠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다음 기수분들도 잘하시면 좋겠어요. 화이팅!
일 년 동안 학생들 많이 만날 수 있었어, 있어서 재밌었고 다음 기수 분들도 재밌게 활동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스카우터 일 년 동안 하면서 콘텐츠 기획하는 법도 배우고 만드는 법도 배우고 박람회 가서 고등학생들도 직접 상담하고 멘토링도 하고 하면서 어, 스카우터가 아니었으면 하지 못했을 것들을 많이 배우고 느끼고 그렇게 일 년 잘 마무리하고 가는 것 같고 십이 기도 제가 느끼고 배운 거를 완전히 느끼고 배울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내가 하고 싶은 콘텐츠를 내가 하고 싶은 대로 그냥 만들어 볼 수 있었다는 점이 좋았던 것 같고, 내가 하는 만큼 얻어갈 수 있는 활동이니까 최대한 내가 하고 싶은 거를 다 해볼 수 있으면 좋겠어요. 네.
지금 말하면 되나요? 잠, 잠시만요. 잠시만요. 일 년 동안 무척 즐거웠고요. 일 년 정말 알차게 보냈습니다. 스카우트 활동이 매번 시험 기간 중간중간에 있어서 그 사이에 활동을 할 수 있었고요. 방학 때도 되게 무료하게 보냈었는데 이제 수시 박람회랑 정시 박람회 다녀오면서 어, 일 년 뿌듯하게 보냈습니다.
자, 오늘 서울시립대 오시느라 고생 많았고 좋은 시간이었길 바랍니다. 수료증 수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참여한 학생들 모두 나와서 단체 사진 한번 찍도록 할게요.
활동 수료증. 도시과학대학 환경공학부 최화용. 위 사람은 제십이, 십일 기 서울시립대학교 입학홍보대사 스카우터로 선발되어 우리 대학의 입학 홍보를 위해 충실히 임무를 수행하였으므로 이 수료증을 드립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 십삼 일 서울시립대학교 총장.
바로 휴지.
빨리 나와요.
자, 고생 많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자, 고생 많았습니다. 아, 아, 대동탁 안녕하세요. 고생, 고생 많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정말 힘들어요.
우리 디자인 하느라 고생 많았습니다.
아름다운 낮이에요.
어서 나오세요. 고생 많았습니다. 아이고, 조금 묻었네요. 이쪽에서 한마디. 이쪽에서 한마디.
<laughs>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우아해? <laughs> 우아하네?
챙겨 어떡하지? 국제우편으로 보낼까?
그냥 사물함 이런 데 넣어놔야 되지 않을까요?
그냥 알겠습니다. 따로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빵.
여기서 안 되지.
어, 찍어요.
나 핸드폰 저기 있는데.
이렇게 안 보여.